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 우리 한 절만 같이 한번 합독합니다. 이러므로 남자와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니라.
몸을 이룰지어다. 아멘.
부모를 떠나서 그의 아내와 둘이 한 몸을 이룰지니라. 이게 바로 행복한 가정입니다. 행복한 가정.
행복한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의 문제는 결국 어디서 시작했냐? 가정에서 모든 문제, 가정 문제가 시작됩니다. 가정에서. 아, 가정에서 문제가 시작됐습니다. 모든 문제 시작. 그래서 가정 문제가 어, 세계 문제입니다. 또 아, 가정 문제 말씀을 보고, 이 가정의 모든 문제가 모든 문제가 시작됐다는 사실. 가정. 이 땅의 문제는 결국 뭐야? 근본 문제, 영적 문제. 맞죠? 가, 가정이 시작된 거야. 그래서 이 땅의 문제는 뭐냐? 영적 문제입니다. 영적 문제. 그래서 우리가 이 가정이 중요한 겁니다. 가정에 참, 이 복음 속에 살아야 돼. 항상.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을 잘 양육하고 키워야 됩니다. 이게 중요한 한 나라를 살리, 이, 삼, 칠, 오천 년도 살리는 거야. 항상. 그래서 어렸을 때 이 복음을 저 백지장 같은 저 마음속에 다른 거 들어가기 전에 이 복음이 들어가야 돼. 그래 세계를 움직이는 겁니다. 항상 항상 우리 잘 챙겨야 되는 겁니다. 가정 문제, 가정 중요해. 그래서 이 사단은 어디를 공격하냐? 가정을 공격하는 거야. 사단은 끊임없이 어디를 공격하냐? 사탄은 가정을. 그래서 우리는 늘 뭐야? 가정을 늘 깨어 기도하는 가정입니다. 늘 깨어 기도. 기도에 뭐, 기도에 뭐냐? 무릎을 꿇어야 됩니다. 무릎. 기도에 무릎.
기도, 지금 기도하는 자세입니다. 기도입니다.
아이고.
낙타 무릎 기도. 가정에 기도하는 자녀는 망하지 않는 거야. 그래서 어거스틴의 어머니 모니카 여사 늘 탕자로 탕자로 다니는, 탕자로 늘 탕자로 막 다니는. 근데 큰 모니카는 계속 어느 날 성 어거스틴이 됐잖아요. 기독교의 아주 중요한 사람입니다. 어, 기도의 문제. 기도하는 부모의 자녀는 망하지 않아. 이 자녀는 뭐야? 자녀는 기도, 기도로 먹고 사는 거야. 그 기도하는 그 자녀 망하지 않는다니까. 그래서 늘 기도에 무릎을 꿇기 바랍니다. 내 현장에서. 그래서 가정이 어떤 가정? 언약의 가정이 돼야 돼. 언약의 가정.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가정입니다.
어.
하나님과 함께 이런 가정이 돼야 하나님과 함께하는 가정입니다. 이 비밀을 이거 이거 자꾸 누려야 돼. 그래서 이런 우리의 행복한 가정의 축복을 우리가 누려야겠습니다. 첫 번째가 본론. 우리는 이 부부. 그래서 부부는 뭐야? 한 몸, 한 몸. 그래서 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 형상입니다, 인간. 그리고 두 번째는 한 몸.
창세기 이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 취하신 그 갈비뼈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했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니라. 남자의 갈비뼈로 여자를 만든 겁니다. 하나님이 여, 여자를 남자의 갈비뼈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한 몸을. 그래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은 사람이 나눌 수가 없는 거야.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거 사람이 나눌 수가 없는 거야. 마태복음 구 장 사 절 육 절. 하나님이 짝지어 줬다는 거예요. 우리 마태복음 십구 장 마태복음 십구 장 사 절 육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지으시고 이는 본래 그들을 남자 여자로 지으시고 말씀하시기로 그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것을 잊지 못하였느냐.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니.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그래서 아내와 남편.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 같이 봅니다. 에베소 오 장 오 장 이십이 절. 아내들아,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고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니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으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니라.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기 주신, 자신을 주신같이 하라.
아내는 남편에게 순종하고 복종하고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고. 이게 부부입니다. 자, 두 번째 자녀. 내 부모를 공경하라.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 이십 장 십이 절을 보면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 하나님 여호와가 너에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부모에게 또 공경하는 겁니다. 자녀들은. 그래서 자녀와 이런 부모. 자, 여기 보면 자녀와 부모, 부모와 자녀입니다. 에베소 육 장 일 절 사 절 보면 에베소 육 장 육 장 일 절 사 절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 네 아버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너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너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한다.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여기지 말라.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자녀는 어떻게 됩니까? 주의
교훈과 훈계로
교훈과 훈계로 양육. 자녀는 주의 교훈, 훈계로 뭐야? 양육하는 겁니다. 자녀는 어떻게 해야 돼? 말씀으로 자꾸 말씀 양육줘야 돼. 그래서 말씀으로 잘 양육해야 됩니다. 그래서 복음이 잘 들어가도록 그 말씀, 말씀 속에 늘 살도록 해야 됩니다. 그래서 주의 말씀, 말씀에서 우리가 은혜 받도록 우리가 그 인도하는 겁니다. 자, 곧 세 번째 또 한번 같이 세 번째 한번 읽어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세 번째,
시작. 가정선교 부
네 가지 이 성장.
가정 네 가지 선택.
자, 그 말씀 주고 또.
그, 그, 요 주보에 네 가지 성장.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이 절. 이 장 오십이 절을 보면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이 네 가지 성장. 첫 번째 뭐 해야 됩니까?
지혜와
키가 자라간다 해서 키. 육신적인, 육신적 성장을 해야 돼. 이거는 늘 건강하도록. 건강. 그리고 이 지적인, 이 지식적인 성장도 같이. 그리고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스러워가는 영적 성장입니다. 그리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성장하는 사회적 성장. 우리가 이 비밀을 우리가 계속 누리도록 이런 네 가지 성장이 뭐야? 같이 되는 거. 네 가지. 육체, 지적인, 사회적인, 영적 성장. 그래서 가정, 전도, 전도의 그 축복을 우리가 계속 또 누려야 된다. 그래서 가장 이 축복된, 축복된 가정이죠. 잠언 십오 장 십육 절 십칠 절. 잠언 십오 장 십오 장 십육 절.
가상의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나으리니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찐 소를 먹으며 서로 <laughs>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리라. 우리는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뭐야? 그게 축복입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 하나님 경외입니다. 이게 가정의 축-, 축복된 가정이야. 그리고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찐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낫다. 서로 사랑.
이게 아, 축복된 가정의 조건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뭐냐? 온 가정이 구원받기를 원해. 온 가정이 구원받도록. 그래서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주 예수를 믿어라 너와 네 집이 구원 얻으리라. 사도행전 칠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방주 안에 다 온갖 노아의 가정들이 다 들어 구원받는 겁니다. 방주 안에 들어와라. 방주 안. 이게, 이게 구원이에요. 방주. 방주 안에 오는 거. 그래서 우리는 가정의 신앙의 의지죠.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오 절. 이십사 장 십오 절을 보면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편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것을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아니, 여호수아는 오직 나는 여호와만 섬기겠다. 오직 우리의 신앙의 의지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섬기겠다. 그런 신앙의 의지가 딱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가정 구원에 노력을 해야 됩니다. 가정 구원. 가정 구원의 노력. 이 고넬료의 가정, 사도행전 십 장 일 절 이 절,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이 고넬료의 가정. 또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루디아의 가정. 이런 가정 구원의 노력, 이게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십 장에도 보면 일 절, 이 절. 가이사랴에 고넬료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의 군대 백부장, 그가 경건하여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항상 하나님께 경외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가정. 그리고 이십이 절에도 보면 그들이 대답하여 백부장의 고넬료는 의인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 유대의 온 족속이 칭찬하더니 그가 거룩한 천사의 지시를 받아 당신을 그 집으로 청하여 말을 들으라 하느라 하느니라 한데 베드로가 불러 이어 유숙하니라. 이튿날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갈새 욥바에서 온 어떤 형제들도 함께 가니라. 이튿날 가이사랴에 들어가니 고넬료와 그의 친척과 가까운 친구들이 모아 기다리더니 온 가정이 이 베드로의 말씀, 베드로 만나서 말씀 들으라고 다 모였습니다. 가정 구원. 그리고 사도행전 십육 장에도 보면 십삼 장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문밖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두아디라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두, 섬기는 루디아라는 한 여자가 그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다 집안이 세례를 받고 내 집에 강, 유하라, 강권하게 유하게 하는 거예요. 가정 구원의 노력. 그래서 우리가 이 가정 구원을 놓고 우리가 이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구원받도록 우리 하나님의 소원이기 때문에 보면은 하나님께 우리는 뭐야? 예배하는 가정입니다. 우리 예배하는 가정입니다. 요한복음 이 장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네, 하나님께 예배하는 가정이 돼야 돼요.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이십사 절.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런 가정. 그리고 가정 복음화를 놓고 기도해야 됩니다.
복음화 기도하는 거예요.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주 예수를 믿어라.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가정 가문이 다 구원받도록 우리가 기도하는 겁니다. 맞아, 기도해야 돼. 그리고 이 가정이 뭐야? 미션홈이 되고, 그리고 알유티씨 지교회가 되, 되도록 이 축복을 누릴 만큼, 지역 살릴 만큼, 후대 살릴 만큼, 말씀 운동할 만큼 그런 가정이 돼요. 그래서 이 지역과 전 세계 이삼, 삼칠을 살리는 그런 가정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 예배 늘 승리하는 우리 가정 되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완벽한 축복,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하나님 믿음의 가정으로 예배하며 지역 살리는, 후대 살리는, 세계 살리는 가정의 축복을 누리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
지금.
아멘.